그 만든 건 어디서 보냐 하람아 혹시 그 맵 만든 거는? 저희가 이제 맵 같은 거를 이제 제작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 맵으로 이제 게임을 좀 해볼까 합니다 형님들. 그래가지고 그 맵을 일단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제 베를린 장벽이란 맵이에요 형님들. 맵 이름 일단 개 멋있죠. 이거는 좀 글을 읽어봐야겠어. 팔일오 맵과 제삼 세계를 합친 맵. 야, 컨셉 기가 막힌데? 어, 나는 나는 이런 거, 이런 게 좋아. 자, 시기상 제이 차 세계대전이 종전할 즈음과 그 후의 배경이며 독일을 서독과 동독으로 나눈 컨셉 맵. 크, 개 지렸다. 선멀티 쪽은 테란 중립건물 세 겹, 토스 중립겹 한 겹이다. 선멀티가 어디 있다는 거죠? 아, 여기네요. 여기 형님들 여기네요. 여기에 이게 세 겹이라니까 이거 육천, 이게 신전이니까 오천. 그래서 한 만천이네요. 만천. 이거 맵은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형님들, 여기를 먹어. 그 다음 셔틀을 뽑아서 여기를 섬으로 먹을 수도 있어. 근데 차라리 가스통을 다 깨놓고 이쪽을 먹을 수도 있어. 가스통을 다 깨놔. 그럼 지상병력을 이렇게 못 돌아오잖아 상대가. 그러고 여기를 먹을 수도 있어. 어, 이건 맵 잘 만들었다. 이거는 진짜 한 구 점 오 점 그냥 딱 외관만 봤을 때 구 점 오 점짜리. 일단은 좀 내려볼게요. 자, 내려보다 보면은, 자, 팔일오의 컨셉, 팔일오의 컨셉을 가져왔기 때문에 앞마당이 미네랄 멀티라네요. 앞마당이 미네랄 멀티고 여섯 덩입니다. 그리고 입구가 이렇게 좁기 때문에 소형 유닛만 지나갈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게 되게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입구 좁은 맵은 형님들 뭐가 양상이 달라질 수 있냐면은, 본진에서 dragoon을 뽑냐, 아니면 앞마당에 게이트 지어서 앞마당에서 dragoon을 뽑냐, 아니면 그냥 두 개 다 지어가지고 나눠서 뽑냐, 그런 차이도 있어요 형님들. 각각 또 차이가 다 있거든요. 그것도 좀 신선하게 좀 작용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건 뭐야, 센터, 센터에 건물 지어지는 거. 그러니까 이 맵을 보면은 이쪽은 다 지어진다는 거야. 이쪽은 다 지어지는데 왼쪽은 여기밖에 안 지어진다는 거야 형님들. 결국에 서치 가면은 보인다는 거야 결국에는. 왜냐면 다른 데는 다 안 지어질 거니까. 여기만 지어지니까. 제삼 세의 컨셉을 가져왔기 때문에 왼쪽 전장 오른쪽 전장을 선택해서 싸울 수 있다. 음... 가스통을 깨고 반대쪽으로 넘어갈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예를 들어 테란이잖아요. 예를 들어 테란이야, 여섯 시야. 그러면은 더블해. 근데 그렇게 안 해도 돼. 입구를 막아. 더블해. 날려. 여기 먹어. 탱크로 삼백 미터로 이렇게 수비해. 그래도 돼 형님들 진짜. 이게 맵이 그래서 되게 중요하다니까요 형님들. 컨셉이 되게 재밌어. 그러니까 새로운 양상이 나타난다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삼백 미터로 막아. 그러면서 원팩 원스타 하는 거지. 그러면은 탱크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지. 아시겠죠 형님들? 아, 이 뒤에 길이 있어도 결국에는 이, 이쪽으로 뚫고 와야 되잖아. 근데 여기 마당은 미네랄 멀티잖아. 그러니까 더 보다 나은 가스 멀티를 먹자는 거지. 보다 좋은 가스 멀티를 먹으면은 훨씬 발전이 빠를 거란 말이지 테란은. 안 그런가요 형님들? 왜냐면은 이거를 왜 이렇게 내가 얘기를 하냐면은, 영호 형이 저랑 제삼 세계 할 때 앞마당을 안 먹고 그 옆마당을 먹었어요. 그래서 왜 옆마당을 먹었냐? 벙커 안 짓고 째려고. 영호 형이 나랑 할 때 왜 그렇게 했겠어?
굳이 가까운 앞마당 놔두고 왜 뒷마당 먹었냐고. 그 벙커질 백 원 아껴서 팩토리 빨리 짓겠다, 그런 마인드로 짓는 거예요, 형님들. 그러니까 그런 게 다 된다니까. 어, 설마 여기서 가스통 포격되면 이거는 좀 수정이 필요하긴 하다. 만약 여기서 가스통이 때려진다 그러면은 이거 가스통을 좀 위로 올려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거를 좀 내리고. 아무튼 그렇게 하면 또 테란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것 같고, 저그는 저그가 좀 어려울 수도 있으면서 편할 수도 있겠다. 어, 저그는 왜냐면은 그냥 십이 합을 뒤에다 그냥 때려도 돼. 그렇게 하면 딱 됩니다. 맵은, 맵은 컨셉은 진짜 잘 만들었고요. 밸런스는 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에는 테란 괜찮아 보입니다. 이게 가스통 있고 이거 막으면은 여기 멀티가 다 공짜지 않냐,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분명히 있는데 그게 결과가 늘 다르게 나와요. 그게 꼭 고정관념처럼 박혀있는 개념은 아니야. 가스통이 꼭 깨잖아, 어쩌라고 하면서 그냥 본진 밀어버리는 경우도 나올 수도 있고, 그때그때 다 달라. 그때그때 다 다릅니다. 아시겠죠? 일단 맵은 잘 만들어놨어요. 오, 써볼만한데? 난, 나는 이게, 이게 제일 마음에 든다. 이 맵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여태까지 본 맵 중에선. 신선해. 그러니까 신선한 게 뭐냐면, 보통은 어떻게 하냐면은 뭐 위아래를 하면은 이렇게 양쪽을 맞추던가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왼쪽을 이렇게 따로 딱 맞춰놓고 오른쪽을 딱 같이 맞춰놓고 대칭 잘해놓은 거. 이거 난 이 맵 진짜 잘 만들었다. 이건 구 점 오 점. 센터의 멀티까지. 내가 요구한, 내가 요구하는 그런 조건 다 충족했어. 야, 좋은데? 어, 토스 입장에선 대신 그것도 가능해. 여기다가 로보틱스 지어서 뭐 테란한테 전진 로보를 할 수도 있어. 그럼 테란은 머리가 좀 복잡해질 수도 있겠지? 그거는 근데 테란이 이제 잘 극복해내야 될 거고, 적어도 똑같아. 여기다 십이 합을 물론 위험하더라도 해. 그러면 그 이후부터는 여기, 여기 다 저그 멀티야. 다 저그 멀티예요. 왜 why? 여기 지어지면은 원래 바이러스가 처음에 어렵지 한번 퍼지면은 확 퍼지거든. 여기 한번 퍼졌어. 그럼 그냥 딱 이렇게 싹 다 퍼지는 거야. 이 땅, 이 땅은 다 저그 땅이 되는 거야. 한번 퍼지면은. 그거 조심해야 되고. 일단 잘 괜찮다. 어, 맵은 진짜 잘 만들었어요. 이 정도? 어. 그치. 예를 들어서 테란이 여기를 먹었어. 그러면 토스도 어떻게 할 수 있냐면은 그냥 앞마당 짓고 여기다가 게이트 막 네 개 짓고 여기다가 로보틱스 짓고 이 땅을 사수하기 위한 싸움을 할 수도 있는 거야. 이 오른쪽 땅을 개척하려고 다들 여기다가 전장에 힘을 쓸 수도 있는 거야. 근데 여기다가 힘을 쓰면 정면이 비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힘을 쓰다가 본진이 밀릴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그렇게 게임 양상이 다양하게 나온다니까요. 그래서 그게 되게 중요합니다, 진짜. 음, 일단 재밌겠네. 어, 재밌을 것 같은데? 나 커리지 이십팔 회. 아, 커리지도 하나 얘기해드릴게요, 형님들. 제가 준프로 평가전 나갈 때 같이 나갔던 사람들이 정명훈, 김명훈, 철구 이런 멤버예요, 형님들. 그러니까 저, 저도 엄청 올드라는 거예요, 형님들. 알겠죠? 나도 진짜 올드야. 왜냐면 내가 최연소 준프로였거든, 형님들.
그래서 제가 준프로 평가전 처음 나갔을 때, 처음 나갔을 때 일 등이 바이판타지 정명훈, 이 등이 저그보이 포유라고, 이름은 제대로 기억 안 나는데 아무튼 저그보이 포유였을 거야, 이 등이. 그 다음 삼 등이 명훈이 형이었나? 그랬을걸? 내가 알기로는 그랬던 것 같은데. 어, 그래가지고 그러, 그런 거랑, 그 다음, 그 다음 준프로 평가전을 제가 우승했을 거예요. 그 다음을 내가 했나? 그럴걸? 이 년 유예 없이 바로 프로리그 나갔으면은, 그랬으면은, 그래서도 비슷했을 것 같은데? 어, 나는 근데 무조건, 무조건 고등학교는, 아니, 뭐라고 해야지? 무조건 중학교는 나와야 된다 생각해. 어, 그게 좋아. 그래도 약간 미래를 위해서도. 왜냐면 그때 제가 백 퍼센트 성공한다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보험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그 당시에 그래도 학교는 다녀야지 하고 학교는 다녔던 것 같아.